오랜만에 밖에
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.
나와 있는 두 사람.
또 어디 담배 피러 가세요?
아, 담배 피러 가는 거 맞는데 좀 멀리 나가서 피려고.
어, 어디 가세요?
저희도 데이트 해야죠.
아니 맨날 뭐 동네만 돌아다닐 수 없다 아닙니까? 또 핫한 데 있어갖고 놀러 갈라고.
아, 그러니까 이 동네는 사실 장초가 없어.
아, 성수 같은 데 가시는 거예요?
아, 아니요?
그럼
월미도요.
남들이 뭐라 해도 월미도는 그들만의
핫한 동네는
월미도 핫하지.
파라다이스다.
바이킹도 있고 사격도 있고.
응. 거기가 multi place잖아. 다 있잖아. 뭐 모텔이며 여관이며 뭐 이제 먹고 자고 할 수 있는 곳이 다 있기 때문에.
성수는 성수가 어디 어디 쪽이고? 종로 쪽이가.
건대.
건대는 그러니까 잘 곳이 없어.
그건 모텔 없어.
멀리 나가야지. 그래야 일 박 하는 이유가 명분이 생긴다 아닙니까? 뭐야?
왜?
아니 자기 운전해야지.
어, 니 차인데 내가 마누라 운전하는데.
모름지기 데이트란 남자가 여자를 딱 태우고 가는 그 코스가 그 데이트.
아니 차가 누나 차 아닙니까?
보험 들어줬잖아.
아,
야, 내가 보험을 들어줬잖아. 너 운전하라고.
보험 빼라. 물론 나중에 조보용이나 사먹고 인생에 보험 하나도 들지 마라. 네 인생에 보험은 나밖에 없다. 타라 빨리.
아 진짜 우리 보험 오빠 또 매시고 월미도 장초 주우러 갑니다. 제 람보르 미니예요. 람보르 미니.
어,
음, 진짜. 가보이소.
장초를 찾기 위한 여정을 떠나는 두 사람.
아, 바다 냄새하고 짜다 짜.
와, 식당 이거.
어딜 가도 함께 있으면 마냥 좋기만 하다.
멋지게 생겼네. 예.
그니까. 어머, 진짜 너무 좋아요.
이런데 야외로 나온 건 처음이세요?
그냥 늘상 뭐 나이트에 있다가 뭐 집에서 자다가 뭐 그냥 단조로운 생활을 하다가 또 이제 나오니까 좋네, 그지?
미사리 라이브 카페 한번 갈라다가 못 갔고, 어, 그 비싸.
아, 맞네, 맞네, 맞네. 아, 그
그 다음에 옛날에 팔당 때 봉주르, 봉, 봉주르, 봉주르 갔다 이거.
봉주르 좋지.
그 들어가서 밥 안 먹고 앞에만 돌아다니면 되거든.
그치, 그치.
어.
그냥 철도길 좀만 걸으면 되니까.
어.
<laughs> 아우, 내가 옛날에 여기 팔일오 그 광복 때 막, 어, 폭주 뛰고 오빠들이랑 그때가 딱 새, 새로 새로 생각나네 또. 빠라바라바라바 그래서 오빠 달려 이러는데.
아니, 폭주족 뒤에 오토바이를 왜 타는데?
아니, 나 어렸을 때 그런 거 아니야. 아니, 왜 이렇게 요새 구속을 해? 왜 과거 이런 거에 집착을 하는 거야?
몇 살 때 뛰셨어요?
나 그냥 스물두 살 때 힘이 이런 걸로 우리 어? 파이트 하지 말자고.
하여튼 집에 와서 하고.
그러니까 그런 걸 집에 와서 하고.
오늘 같은 날에 싸우는 건 용납 못한다.
아유, 내가 지금 네 옆에만 타 있지 뭘. 니만 타지, 니만 타지. <laughs> 왜, 왜, 왜? 좋아. 이빨 닦으러 갈까? <laughs> 어.
누나, 저거 탈래?
아우, 타야지.
바이킹.
월미도 왔으면 바이킹 무조건 타야지.
아니 근데 잠깐만, 이거 바이킹하고 디스크 방방 치마 입고 왔는데 우찌 다 끼고.
우와. 왜 못 타? 오빠들 좋아해. 그래야 내 쪽으로 빵빵빵 더 띄워주는 거야.
나름 복장에 철칙이 있는 팅커벨.
누나만 믿고 따라. 옛날 누나 다 해봤어.
아니 왜 치마로 갔다가 옷 빵빵 뛰어서 다른 오빠들을 좋아하게 만드냐고.
인스타그램 뭐 이런 거에 사진 짤도 올라가고, 근데 임급동 한다, 이게 임급동. 그리고 이걸 해줘야지 저기 이게 해주시는 분이 추가 시간 삼 분 더 늘어준다고.
괜찮으세요?
아니 돈이 되모. 가자.
한다니까 다 누나가 이렇게 생각이 있는 거야. 우리 다 비즈니스적으로다가. 어?
현란한 말빨로 히맨을 설득하는 데 성공한다.
하시고요. 완전 세게 해야지.
의외로 겁이 많은 히맨.
끝났습니다. 벌칙을 보여드릴게요. 자, 더 이상 올라가진 않아요. 네. 오, 얘가 왕자가. 그렇죠.
진짜 스트레스 그냥 확 날라갔어, 확 날라갔어, 진짜. 역시 바이킹은 월미도야, 월미도. 어? 어, 너만 너만 안 떨었어도 더 올라갔어. 이래가지고 언제 지상까지 올라갈 거야.
와. 와, 대박이네, 와.
너무 재밌잖아. 아, 너무 재밌잖아.
죄송한데 제가 녹화를 못 눌러서 다시 봐야 될 것 같아요.
어, 난 좋아.
진짜. 어, 벗을까요? 에?
아, 왜 한 번 더 타? 재밌었잖아. 야, 아드레날린 그냥 도파민이 팡팡 터져, 팡팡 터져. 한 번 더 빨리 결제해.
내가 나중에 태워줄게.
그게 더 도파민 터지긴 해. 야, 이제 빨리 직함 타, 직함 타.
아, 조금만 이따.
바이킹에 이은 지옥의 디스코 팡팡이 시작됐다.
근데 그 괜찮으시겠어요? 안에 이상한 것까지 입고 오셔가지고. 근데 그거는 왜 입으신 거예요?
왕자, 왕자!
에, 아, 아 복근 자랑을 하고 싶은데 아 복근이 없으니까. 그거 그걸 입었는데 갑자기 복근이 아니라 삼겹살이 생겼는데요. <laughs> 어, 어디 어디 가요? 어디 가요? <laughs> 자, 올라오세요, 올라오세요. 근데 제가 정확히는 몰라서 그러는데 여기 두 분은 무슨 사이예요? 컨셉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아, 컨셉은 딸인데 실제로는? 아, 실제로도 딸. 아, 그건 아니잖아요. 예. 무슨 사이죠?
여자친구 딸!
여자친구 딸이요? <laughs> 한번 말해줘요. 아, 궁금해서 그래요. 예. 아, 커플이 맞죠? 예. 만난 지 오래됐죠? 아, 별... 자, 출발합시다. 뒤에는 손잡이 양팔 벌려 꽉들 잡으시면 돼요. 이 정도는 괜찮죠? 이 정도. 날아라! 알았죠? 에. 아, 부드럽게 갑시다.
어떠한 놀이기구를 타도 우리의 휘민은 끄떡없다.
아, 그 밑에 어머님 아버님이 좀 이상하게 쳐다보시는 것 같은데 <laughs> 소리 좀 적당히 지르래요. 예. 목걸이는 뭐죠? 크로마츠 짭. 짜가 그거 그쵸? 예. 이분이 좀 그렇네요. 예, 내 거랑 똑같네. <laughs> 얼마 주고 샀죠? <laughs> 둘이 사이좋게 뭐 하는 거예요? 아, 이게 요즘 유행하는 터미널인가? 뒤돌아가지고 뭐 하는 거야 이게?
왜 그러세요, 아저씨? 여기서 그래, 물 거기에 머리 끼면 머리 안 빠져요. 조심하셔야 돼요. 아, 근데 두 분이서 그 나이 차이가 좀 나시는 것 같은데. 두 살 차이요? 혹시 여자친구분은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서른아홉이요.
서른아홉 살. 아, 이게 삼 학년이랑 사 학년이랑 좀 많이 차이가 나네요. 그쵸? 예. 남자친구분이 조금, 아, 고생을 많이 하셨나 보네. 아, 이게 어떻게 마흔한 살이야. <laughs> 우리 아빠가 좀 더 어려 보여요. <laughs> 왜요? 왜요? 끝내고 싶어요? 아, 벌써? 그 카메라맨 괜찮아요? 이 정도로 분량 뽑혀, 아, 그냥 돌려버려요? 알겠습니다. 예. <laughs> 한 바퀴, 두 바퀴.
한계가 찾아온 히맨.
카메라맨, 바닥에 구르는 거 쇼츠로도 하나 더 올려줘요. 내가 하나 보여줄게요. 예. 자, 깨끗하고 말끔하게. 죄송한데 그 다리는 좀 오그려 주시면 안 돼요? 어떡하지? 아, 크로마츠 목걸이 어떡하지? <laughs> 자, 여기서 이제 한 번만 더 쉬었다가 이제 정리합시다. 예. 한 번 쉬는 시간. 예. 아니, 빌 정도로 힘들어요? 어떻게 할까요? 아, 그냥 계속해도 돼요?
아니, 아니, 그만, 그만하세요.
<laughs> 알았어요. 예. 수고 많으셨어요. 예. 내리시는 쪽 오른쪽입니다. 자, 남은 시간 좋은 시간들 되세요. <laughs>
놀이기구 하나로 만신창이가 된 두 사람.
형, 아까 그 이멀전시 담배 불면서 어딜 춤을 추나?
연출 당겨, 씨발.
괜찮으세요?
나 오마주를 봤어. 죽기 직전에 보이는 거 알죠? 오마, 어, 그거요.
주마등.
나 그거 봤어.
솔직히 나 웃돈 까고도 이거 타는데.
놀이기구 내리자마자 멋있는 척을 하시네요.
기구에서 내려온 이상 무서울 게 없다.
아, 진짜 그게 깝니까? 지깁니까?
아우, 참아, 됐어. 잘생겼잖아. 어머머, 또 왜 입술이 왜 그릉그릉 또 오만 떨고 있지, 이것도? 어? 괜찮잖아.
아니,
어머머머. 자세가 이렇게 오만해? 어?
아니 나랑 지금 놀이동산 놀러 와갖고 왜 디제이를 보냐고.
그냥 화 풀으라고. 어, 그냥 한 말이야. 그냥 가, 지나가. 나 이제 조개 먹으러 가. 누나가 오늘 조개구이 쏠게. 어, 어때? 조개도 먹고. <laughs> 힘이 이빨 닦고 싶어?
아무리 힘들어도 담배는 참지 못하는 두 사람.
또 담배 피세요?
원래 한 타임 끝내면 바로바로 또 물어줘야 되거든.
아니, 하루에 담배를 대여섯 갑 피시는 것 같아요.
담배 피는데 맛 떨어지게 또 왜 잔소리야. 또 우리 엄마 또 피티에스디 와버리게 또.
어머니가 왜 비티에스디가 아니세요?
<laughs> 우리 엄마 잔소리가 생각이 나서.
어.
스트레스 외상 증후군.
<laughs> 짜가리 또 오만 떨고 있어. 또 불이 안 나와 또. 가스 다 됐잖아.
터보라이터다.
다.
자,
아, 이제 좀 살겠네. 이제 좀 살겠어.
음.
아.
이제 다음에 뭐 하실 거예요? 담배 피시고?
우리 여기도 왔는데, 어, 뭐 어떻게 커플 자전거라도 타고 그래야 되지 않아?
자전 커플 자전거.
어.
평범한 연인처럼 데이트를 하고 싶은 팅커벨.
있어봐.
어. 잘, 잘 뭐해. 내가 막 볼게, 그러면은. 막 볼게.
아, 이러면은 방송에 못 나가가지고.
아, 이거 못 나가요.
세비는 거라.
어, 이거 세비는 게 아닌데, 자전거는.
세비는 거 아니에요?
자전거는 그냥 잠깐 들고 가서 타는 건데.
우리 더불어 사는 세상이잖아요. 자전거란 모름지기 다 돌고 돌고 돌고. 원래 그런 거야, 자전거는.
이 끊으면 되는데.
어, 금방 끊어.
아, 네. 이게 찍은 게 증거가 돼서 아마 안 되실 것 같아요.
이건 안 되겠다.
근데 나는 렌트를 하는 건.
아니, 왜냐면 이거 뒤에 앉는 자리가 없다. 안 되겠다. 그럼 누나가 요 앉아야 되는데 아프다, 이가.
아니, 하나 더 끊어야지.
찾아야 돼.
금방 찾아. 자전거는 많아. 세상에 자전거는 많아.
나중에 찾으면 하고.
그래. 야, 일단, 어.
일단 킵. 일단 킵.
자전거는 제쳐두고 다른 놀거리를 찾으러 떠나기로 한다.
아, 쟤 좀 치나.
어?
좀 치나.
나 취다.
좀 쳐봐라.
펀치 보여줄까?
어. 어. 너 그거 있어? 노래방에 실패 짝대기.
이거 딱딱 안 돼.
짝대기 안 돼? 아이, 씨발, 그럼 짤짤이로 해.
아, 고마 돈 내고 해라. 한 팔 오백 원인데 개념이 없노, 나이 먹고.
아니, 공짜로 할 수 있는 그 혜택을 왜 우리가 못 누리고 사냐, 이 말이야, 내 말은.
아, 좀 개념 존나 없네, 진짜.
아, 진짜, 씨발 새끼. 또 오만 떨고 있네, 또. 야, 빨리 짤짤이나 너 쳐봐.
아, 씨. 기계 좆되겠는데, 오늘.
살 나는 거 아니야, 기계?
뭔지 알래? 나 치고 사고 나서 못 치는데.
아,
간다.
여자 앞에서 멋진 근력을 뽐내고자 하는 히맨.
뭐야?
아, 삐, 아, 삐마, 삐마.
이게 뭐 한 거야? 이러다가는 초딩들한테도 져. 뭐야? 그렇게 맨날 옷방만 잡고 이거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네, 이 새끼 이거. 아, 진짜 내가 애를 키워, 잼민이 하나를 키우지 진짜. 빨리 짤짤 다시 넣어봐.
아, 누나, 아, 누나 해봐.
어.
아, 존나 잠사.
내가 어 너보다는 치겠다, 너.
내려온다, 자동으로.
뭐 이렇게 치면 되는 거잖아, 그지?
손목 조심해라.
야, 너보다 낫다, 너보다 나. 야, 이 물주먹아.
평생 놀림거리로 남겨진 휘맨의 펀치 실력.
아, 어, 마음 들 곳 하나 없어. 어떻게 살아, 이거. 마음 불안해가지고. 너 어디 가서 시비 털고 댕기지 마.
실전 싸움은 다르다.
주둥아리에 오만 떨고 있네.
이런 거 잘 치는 새끼 싸움 존나 못해.
아우, 씨발, 진짜. 왜 이렇게 시비 털고 다닌 거야, 물주먹이.
아니, 씨.
어?
뭐고, 저거.
또 왜?
아, 아, 새끼들 담배 피우고 다, 이거.
아니, 힘이 어릴 때 다, 어, 담배 폈잖아.
어리도 너무 어려 보인다, 이거. 고등학생도 아니고 대놓고 중학생 같은데, 씨. 빨리
나도 중학교 때부터 담배를 폈어. 원래 그때 다 배우고 하는 건데.
도대체 어디까지 싼 말인데.
나쁜 거예요? 아니, 학생들 그 거기 그 담배 꺼!
나쁜 거죠.
노담이야, 노담. 어, 나처럼 안 클라면은 담배를 꺼야 돼. 그렇지. 꺼, 꺼.
노다, 노답이다.
오늘만큼은 노담 홍보대사로 활동하는 팅커벨.
말은 잘 들어, 우리 베이비들이.
아, 진짜 개념 없다.
왜 또, 야. 야리나 하나 따라 가자.
혈 좀 들어라, 진짜.
아우, 왜.
아, 진짜, 아, 새끼들 진짜 한번 잡아야 된다.
왜 이렇게 웃방을 잡는 거야? 어, 싸움도 못하고 물주먹이면서. 너 누나보다 어, 점수도 안 나왔잖아. 가오가 아주 오만을 떨고 있어.
아, 여보세요 누나. 아니 아까부터 그 입 좀 확 키스발이 존나 난리 피우십니다.
왜? 아니 뭐 어떡해. 뭐 이빨 닦어? 미치겠네 진짜. 아 자꾸 왜 입만 쳐다보는 거야.
화낼 때만 보이는 히맨의 매력 포인트.
피디님 저희가 어머 갑자기 생각났어. 우리 오늘 약속 있으니까 완전 완전 까먹고 있었거든요. 여기 혼자 가실 수 있죠?
갑자기요?
어 갑자기 생각이 났어. 이제 지하철 타고 가시면 돼요.
진짜 약속이에요.
네, 퇴근.
바로 앞에.
내가 구라를 쳐서 뭐 이득이 될 게 뭐 있다고.
예, 지금 바로 갑니다. 예, 갈게요.
그러니까 피디님도 오만 떨지 마시고 이제 퇴근하세요.
예.
네, 고생하셨습니다.
응, 수고했어요.
예, 고생하셨습니다.
어, 어.
예. 자, 들어가세요.
바이바이.
그렇게 비즈니스를 하러 이동하는 두 사람. 언제나 사랑을 불태우는 두 사람. 그들의 뜨거운 사랑은 용광로처럼 끓어오를 것이다.